야, 이거 진짜 현실이 되려나 본데요. 일단 큰 방향은 정해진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전기차에서 가장 많은 가격 비중을 차지하는 건 배터리고, 그래서 저렴한 전기차를 만들려고 하는 자동차 회사들은 LFP 배터리 사용 비중을 늘리고 있잖아요. 여기서 아쉬웠던 건 중국산밖에 선택지가 없다는 거였습니다. 특허 문제를 비롯한 여러가지 걸림돌 때문에 우리 배터리 기업들은 시기상 늦게 진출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내부적으로는 준비를 해야겠지만 실제 제품으로 내놓을 수는 없었다는 건데요. 최근에는 또 전기차 보급이 주춤하면서 우리 배터리 기업들이 진퇴양난에 빠졌다는 평가도 있었는데 삼성과 LG 그리고 SK로부터 아주 반가운 발표가 나왔습니다. 장기적으로 전기차를 보고 있는 분들은 기대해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삼성이랑 SK가 내년에 LFP 배터리를 양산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LG는 셀투팩 제품과 관련해서 고객사랑 논의 중이라고 하는데 이 발표가 왜 중요하냐? 저렴한 전기차를 위해서 꼭 필요한 조건들을 우리 배터리 기업들이 드디어 실현시키는 거라 그렇습니다. 얼마 전에 인터배터리 2024가 개막했죠. 배터리 버전 모터쇼라고 보시면 되는데 국내 배터리 기업과 소재 기업 대표들이 투자를 예정대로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좀 반가운 이유가 앞에서 언급해드린 것처럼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가 주춤하잖아요. 우리나라는 판매량이 잘 안 나오고 미국은 강화된 규제가 시장을 위축시키고 유럽도 마찬가지로 중국산 전기차를 견제하느라 여러모로 규제를 늘리고 있습니다. 전기차가 잘 팔리기 힘든 환경이었기 때문에 수요와 성장세가 주춤하다는 게 대부분의 평가였는데요. 이러면 이제 우리 배터리 기업들은 특히나 뭐가 문제죠? 전기차 보급이 엄청나게 성장할 줄 알고 새로운 배터리 제품도 개발하고 심지어 미국 같은 나라들은 보조금 규제에도 맞추려고 현지에 공장까지 짓고 난리도 아니었잖아요. 그런데 시장 자체가 이렇게 주춤해버리면 투자한 기업들 입장에선 난감할 수밖에 없죠. 하필 또 중국 배터리 기업들이 점유율을 치고 올라오는 바람에 우리 배터리 기업들은 위기다, 큰일 났다 이런 소리가 특히나 많이 들려왔습니다. 그런데 일단 우리 기업들은 배터리 투자를 예정대로 진행한다, 즉 수요가 주춤한다고 해서 투자를 늦출 생각은 없다는 겁니다. SK온은 미국 켄터키랑 테네시 공장 건설을 예정대로 진행 중이라고 하고요. 양산도 시작할 거라고 합니다. 삼성 SDI는 작년보다 올해 투자 규모를 늘릴 거라고 하고요. 특히 LFP 배터리랑 관련된 언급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 SK온은 내부적으로 이미 개발이 완료됐고 고객사랑 구체적인 협의가 끝나면 2026년에 양산할 수 있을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삼성 SDI도 2026년에 LFP 배터리를 양산하겠다고 밝혔고 LG는 또 완성차 업체랑 셀투팩 배터리 공급을 논의하고 있다고 합니다. 셀투팩 배터리는 KGM 전기차를 이야기할 때 많이 설명해드렸죠. 기존 전기차 배터리는 셀을 모듈로, 그리고 이 모듈을 패키지로 묶고 이걸 이제 배터리 팩이라고 부르잖아요. 셀투팩 배터리는 아예 중간 모듈 과정을 없애고 셀을 바로 패키지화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기존의 모듈이 차지하던 만큼 공간이 나오고 그만큼 더 많은 셀을 탑재할 수 있고 이 덕에 배터리 효율을 개선할 수 있는 거죠.
이미 비야디는 셀투팩 배터리가 유명하고요. LG도 LFP 배터리의 단점이라 불리는 효율 개선을 위해서 셀투팩 배터리 공급을 논의 중이란 거죠. 이게 차주들한테 좋은 이유는 뭐다? 뒤에서 자세히 이야기하겠지만 훨씬 저렴하게 배터리를 공급받을 수 있게 되니 자동차 회사 입장에선 저렴한 전기차를 출시하기 좋은 조건이 생기는 거죠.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도 드실 겁니다. 이미 LFP 배터리 시장은 중국이 장악하고 있는데 이제 와서 진입하면 뭐하냐 이거죠. 우리 배터리 기업이 이러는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LFP 배터리 시장을 기술적 측면이 아니라 시장 경제 측면에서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기술적인 얘기는 우리 채널 말고도 다른 채널들이 많이 다뤄주시니 우리는 그냥 제품으로서 이게 왜 필요한지를 살펴보자는 겁니다. LFP 배터리의 장점은 뭔가요? KGM이 토레스 전기차 추돌 사고 때 강조하기도 했지만 상대적으로 안정성이 좋고 생산 단가가 저렴해서 공급 단가 또한 비교적 저렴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랑 연결되는 게 지금 전기차를 만들어 팔고 있는 회사들이 해결해야 하는 과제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전기차 가격을 낮추는 건데 이건 이제 추상적으로 이야기할 단계가 아닙니다. 시장의 요구는 아주 구체적이죠. 전기차 가격이 저렴해져야 한다. 어느 정도로 보조금을 받지 않고 사도 내연기관차 가격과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저렴할 정도로. 그래서 몇 개월 전 영상에서도 이미 LFP 배터리를 만들고 있는 중국 기업들한테는 호재다. 그러나 장기적인 호재가 아니라 반짝 호재일 가능성이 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지금은 선택지가 반강제적으로 중국 배터리 기업만 있는 거니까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특허 문제 같은 걸로 우리 기업들은 진입이 불가능했습니다. 이 소리는 뭐냐면 우리 기업들이 일단 진입만 해도 우리 배터리 3사 또한 선택지가 되는 거라서 이때부터는 중국 기업도 경쟁 상대가 생긴다는 거죠. 효율 문제에 대해서는 기술적인 게 아니라면 그냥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편할 겁니다. 내연기관 엔진도 보면 4기통, 6기통, 8기통 대중적인 차들 중에선 이 정도가 대표적입니다. LFP 배터리는 4기통 엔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효율이나 힘 같은 건 당연히 6기통, 8기통이 더 유리하겠죠. 그런데 그럼에도 가장 대중적으로 저렴한 차들 사이에서 널리 쓰이는 건 4기통 엔진이고 요즘은 또 4기통 터보 엔진을 쓰는 프리미엄 브랜드들도 많잖아요. LFP 배터리도 시장에서 가져가는 역할은 4기통 엔진과 매우 흡사하다는 거죠. 저렴한 차들 위주로 쓰이고 프리미엄 브랜드들도 LFP 배터리를 쓰거나 쓰겠다고 계획 중입니다. 즉 가장 넓게 보급될 수밖에 없는 배터리이기 때문에 우리 기업들도 투자 속도를 늦추지 않겠다고 한 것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LFP 배터리 시장 진입이 늦었다는 평가도 꽤 있던데 저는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시장 흐름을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 LFP 배터리의 점유율은 갈수록 높아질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게 그 이유인데 여기서 문제는 뭐다? 중국 배터리 기업이 이미 잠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안 된다고 하는 분들이 있다는 거죠. 사실 이것도 아예 틀린 말은 아닌 게 이미 중국 기업이 선점해둔 시장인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중국이라는 점이 가장 큰 걸림돌이란 거죠. 자, 중국이 장악하고 있던 LFP 배터리 시장에 한국 기업이 대거 진입해요. 그럼 이쪽으로 갈아탈 전기차 회사들이 줄을 섰다고 봅니다. 미국 브랜드들은 물론이고 유럽 브랜드들도 대부분 한국 배터리를 쓸 수밖에 없을 겁니다. 중국 제품은 기본적으로 무역 장벽에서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사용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리스크거든요. 이미 미국과 유럽은 대놓고 중국산 전기차를 규제하기 시작했습니다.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부품 비율이나 원산지를 따졌다면 이제는 아예 중국산 전기차를 대놓고 규제하고 있다고요. 대표적인 게 관세입니다. 미국이 중국 전기차에 관세를 125%나 부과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말한 명분은 뭔가요? 미국 안보를 중국 connected car가 위협하고 있다는 거였죠. 그런데 이건 모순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Connected car는 지금 글로벌 기업들이 대부분 만들고 있는 거고 데이터 수집을 가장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건 사실상 테슬라입니다. 즉 이건 결국 중국 전기차를 견제하기 위한 조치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왜냐면 관세를 많이 붙여도 중국 전기차가 저렴하다는 이유 때문에 미국을 비롯한 다른 브랜드들 전기차 판매량을 위협한다는 걸 미국도 심각하게 바라본 겁니다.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예 유럽연합 차원에서 중국 정부가 불법적인 재정 지원을 제공했다면서 중국 전기차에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유럽연합 입장은 이겁니다. 중국 전기차가 너무 저렴한데 이건 시장 경쟁을 통해 형성된 정상적인 가격이 아니라고 본 건데요. 왜 유럽이 한창 중국 전기차를 조사하겠다고 했을 때 있잖아요. 그게 바로 이 이유 때문입니다. 순수한 시장 경쟁으로 인한 가격이 아니라 중국 정부가 자국 기업에 보조금을 비정상적으로 줬기 때문에 그런 저렴한 가격이 나온 거라고 보는 거죠. 얘네들끼리 파는 차라면 상관이 없겠지만 이 가격으로 미국과 유럽까지 침투를 해버리니 아예 유럽연합에선 자신들의 자동차 산업에 피해를 입혔다고 결론을 내버렸습니다. 그래서 중국 전기차는 관세를 추가로 부과하겠다고 한 겁니다. 얘네도 그냥 대놓고 중국 전기차를 규제하겠다는 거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산업이라는 게 정치적 입장과 그 국가의 이미지와 신뢰 또한 중요한 이유가 이건데, 중국 배터리 기업이 시장을 선점하고 있다 해도 온 나라가 힘을 합쳐 중국을 견제하고 간접적으로 불매까지 해버리니 한국 배터리 기업은 시장 진입이 조금 늦더라도 점유율을 뺏어올 기회가 충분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배터리 기업들이 LFP 배터리 시장 진입이 늦고 그렇기 때문에 경쟁력을 갖출 수 없다고 보는 건 약간 잘못된 해석이 아닌가 싶고요. 세 번째는 그럼 결국 1000만원대 전기차도 순수 우리 기술로 나올 수 있는 거냐? 뭐 이건 장기적으로 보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은 1000만원대는 무리라고 보고요. 2000만원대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배터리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규제를 덜 받는다는 점에서는 유리하지만 어쨌든 가격 경쟁도 하긴 해야 할 거잖아요. 공급가를 낮추기 위해 노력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미 전기차 가격은 내려가는 추세고 이제는 저렴하지 않으면 안 산다는 게 중론이잖아요. 그래서 2천만원대 전기차를 우리 기업의 기술로 실현시키는 건 어렵지 않을 것 같다. 다만 1000만원대 전기차는 어떤 브랜드든 시간이 좀 걸릴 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연기관차가 저렴한 이유 중 하나가 엔진을 자체 생산할 수 있는 브랜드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왜냐면 외주를 주는 순간 생산 단가가 확 뛰는 건 너무 당연한 얘기거든요. 이걸 최근에 보여준 사례가 있죠. 애플도 자기네들이 칩을 직접 만들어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 인텔에 기대던 시절에 비하면 맥북 가격이 성능에 비해 꽤 저렴해졌거든요. 대중적인 전기차까지는 지금 수준이라면 우리 배터리 기업들의 LFP 배터리 시장 진입으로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요. 아주 저렴한 저가형 전기차는 자동차 제조사들이 직접 배터리 팩을 만들지 않는 이상 시간이 꽤 걸릴 걸로 보입니다. 자동차 제조사들이 이걸 개발하는 것보다 배터리 기업들이 저가형 전기차 전용 제품을 개발하는 게 더 빠르긴 할 겁니다. 비야디가 올해 부산 모터쇼 출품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아마 한국 시장 데뷔를 부산 모터쇼를 기점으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 확실한 건 중국이 저렴한 전기차 시장에 불을 지핀 건 맞지만 무역 장벽 덕에 중국 외의 시장에선 꽤 힘들어지는 거, 그리고 여기에 우리 배터리 기업들까지 가세를 하면 기울어져 있는 시장이 균형을 다시 되찾을 걸로 보입니다. 보급형 전기차 시장에서 우리 기업들이 빛을 봤으면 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